안녕하세요. 유선유진입니다. 오늘 스테이크를 먹어볼게요. 이것들이 다 스테이크예요. 맛있네요. 엄청 맛있어요, 이거. 이게 먹으니까 엄청 맛있고 달콤해요. 오늘 이게 스테이크라고 했잖아요. 이 스테이크가 밖에서 먹는 거랑 똑같아요. 여러분도 직접 여기 집에서 스테이크를 구워서 한번 먹어봤으면 엄청 맛있을 것 같아요. 차라리 아니면 가족이랑 같이 먹는 게 더 낫겠네요. <laughs> 그거를 못한다는 사람은 아깝고요. <laughs> 자요. 아까요. <laughs> 엄청 맛있고 달달하는데
지금 할머니 집에서 무슨 공부해요?
구구단이랑 영어랑 일본어랑 국어, 그 다음에 다른 나라 말이랑 다른 나라 지도 지금 배우고 있어요.
힘들진 않아요?
힘들죠? 아, 그럼 안 힘들겠어요? 이게 엄청 달달해요. 장난이 아니고 진짜 달콤하고 진짜 맛있고 쫄깃쫄깃. 이게 무슨 맛이냐면 고기 맛이거든요. 자세히 봐도 이거 그냥 다 먹어 그래도 또 먹고 싶을 것 같네요. <laughs> 안녕. 안녕. 다음 주에 또 만나요. 안녕하세요. 유선유진입니다. 오늘 햄버거를 먹어볼게요. 이건 제가 엄청 좋아하는 초콜릿이에요. 초콜릿이 아니지만 땅콩이지만 근데 다른 사람들은 이게 땅콩이라 초콜릿인데. 난 이건 아껴 놓을게. 이게 이 맛이지. <laughs> 와. 이 햄버거는 불고기네요, 불고기. 이거는 물이 아니고 사이다예요. 여기 얼음까지 들어가 있어요. 이건 땅콩 초콜릿이고요. 이건 감자튀김 다 알고 있겠죠?
제일 궁금한 사람은 아시죠? 이거 어떻게 혼자 잘려있는지. 다시 처음에 잘라놨어요. <laughs> 이게 부드러운 느낌이 나요. 한 개 먹어보세요. 자요. 원래는 감자튀김의 친구는 케첩이었는데 케첩이 아예 없어요. <laughs> 초콜릿을 넣어버렸어요, 실수로. 괜히 졸랐네. 이제 빵밖에 안 남았어요. 잠깐만요. 뭐 할 게 있어. 잠깐만. 방금 전에 그거 멈춰서 죄송합니다. 사실 화장실 다녀온다고. 이거는 초콜릿 맛인데 사람들이 이거 땅콩 맛이래요. 그냥 입에 한 입에 다 먹어볼까?
또 멈춰버렸네요. 사실은 제가 찍다가 또 멈춰버렸어요. 이건 어차피 다 먹고요, 입에 있는 걸. <laughs> 이건 좀 초콜릿 맛이었고요. 이거는 빵이고요. 이거는 맛있어요. 안녕.